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하입니다. 오늘은 그 소음순 수술, 어, 수술 의사의 미적 감각, 그 술기에 대하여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음순 수술은 그 수술 의사의 해부학적인 지식이나 어, 일반적인 술기도 중요하지만 어, 수술 의사의 미적 감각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한 미적 감각을 충분히 갖추지 못한 의사가 수술을 했을 경우에는 어, 수술 결과는 일반적인 경우의 관점에서는 좋다고 하더라도 어, 아름답지 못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적인 감각을 보유하고 있는 의사가 수술을 했을 때 최적의 매우 좋은 결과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어, 소음순 수술은 보통 일자형으로 매끈하게 닫혀 있는 어, 그런 정도의 모양을 가장 이상적인 모양으로 어, 봅니다. 그리고 어, 뭔가 문제가 될 만한 그 표면이 거친 또는 울퉁불퉁한 그리고 쭈글쭈글한 변형이 있는 부분들이 거의 없는 어, 그런 형태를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도 그러한 이상적인 모습에 대하여 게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어, 되겠고요. 그래서 그런 최대한 정상 모습에 가깝게 만들어 드리려는 노력이 가해져야 되는데, 어, 저는 어릴 때부터 어, 어릴 때 꿈이 어, 원래 만화가였습니다. 그런 것처럼 어, 어릴 때 만화를 많이 그리면서 그리고 어, 그렇게 하여 성장을 해왔고, 그리고 어, 이후에 꿈이 바뀌어서 의사가 된 이후에도 어, 계속해서 어, 그러한 점에 대하여 연습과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의과대학을 재학 시절에는, 의과대학 재학 시절에는 어, 골학과 해부학 매뉴얼을 제가 직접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어, 제가 집필을 할 정도의 그러한 음, 노력을 많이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해부학적 구조뿐만 아니라 그 아름다움에 굉장히 어, 저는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어, 저의 어, 장점이라고 한다면 어, 레이저 미세수술 술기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어, 미적인 감각을 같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수술 결과에 있어서도 아름다움을 더 추구하는 그런 결과를 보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저희 병원에서 수술 받으시면 어, 아름다움까지 추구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이상적인 결과를 어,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이상 김앤방 여성의원 원장 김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